지금 이 사진 한 장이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중국 샤오미 폰으로 셀카를 찍었는데요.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뼈있는 대화가 오갔습니다. 이 대통령은 만찬에서 한한령을 풀고 국민정서 회복을 위해 판다 한 쌍을 광주 우치공원 동물원에 보내달라고 깜짝 제안했습니다. 축구와 바둑 교류도 제안했죠. 이에 대한 시진핑 주석의 답변이 압권입니다. 바둑 축구는 문제없지만 석자 두께의 얼음은 한 번에 녹지 않는다고 답한 건데요. 한한령 해제, 갈 길이 멀다는 뜻일까요? 분위기를 바꾼 건 짜장면이었습니다. 시 주석이 중국 짜장면 맛이 어떠냐고 묻자 이 대통령은 한국보다 더 건강한 맛이라며 재치있게 화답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번 셀카는 이 대통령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휴대폰까지 개통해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과거 시 주석에게 선물 받을 때 보안은 괜찮냐며 백도어 농담을 던졌던 그 폰입니다. 시 주석이 권한 명주 마오타이주를 마시며 이 대통령은 한국인에겐 술도 행복도 총량이 정해져 있다는 법칙이 있다고 호응하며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석자 얼음은 한 번에 안 녹는다는 시진핑 주석의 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